박수 한 번만 쳐줘. 안녕하세요, 소낙비 힐링팜 김피디입니다. 네, 저희 물건 많이 들어와가지고 또 소개 영상 올라갑니다. 어떻게 시작할까?
뭐 하세요? 그렇게.
아, 뭐 하냐고 <laughs> 물어보면서 시작할까? 소낙비님, 뭐 하세요? <laughs>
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 그게.
네, 뭐 하냐고 물어보라며.
아. <laughs> 토요일 날 제가 쉬는 날이잖아요.
네, 그렇죠. 토요일날 소낙비님 쉬고 일요일날 제가 쉬고.
네. 네, 그런데 쇼핑몰 오픈이 바로 코앞에 다가와서 지금 물건 정리를 조금 하고 있어요. 김 피디가 이런 걸 조금 하면 좋으련만 전혀 다육이엔 관심이 없어서.
이거 편집하고. 응.
<laughs> 아, 지금 정리 중이라서 좀 지저분한데?
아, 이거는 소개했던 거고, 러블리 로즈.
그 아이는 얼굴이 좀 작았어요.
네.
근데 요 아이 보세요. 뚱블리래요. 뚱블리. 응.
아, 러블리 로즈가 뚱블리 로즈다?
응, 뚱블리.
어, 크네.
그죠?
네네.
얼굴도 굉장히 탐스럽고 색깔도 참 이뻐요.
네.
그래서 요 아이들을 지금 제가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야 돼요. 쇼핑몰 오픈하기 전에.
음, 음. 아, 왜 농장에서 갖고 오면 정리가 안 돼 있나 보죠?
근데 지금 안 돼 있죠.
어, 그렇구나.
우리 시장에서 대파 살 때 정리돼 있어요?
아, 그런 것처럼.
그래서 사와서 정리, 저희가 이렇게 다듬어야 되잖아요.
네네.
이것도 똑같아요. 다듬어야 되는데 마음은 급하고 손은 두 개 있고 참 그러네요.
음, 오케이.
쇼핑몰은 언제 오픈하냐고 막 문의가 쇄도하고 빨리.
또 저희가 오픈 행사라고 해가지고 또 할인 예정이잖아요.
맞아요.
오픈 할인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목요일쯤 할 것 같아요.
그 다음 요 아이는 묵은 도테랑이에요.
어, 이거 색깔이 되게 예쁘네.
도테랑이 이거 봐요. 얼마나 묵었는지. 저는 묵은 아이들을 위주로 데려온다고 했잖아요. 너무 예쁘죠? 여기다가 분무를 살짝 해서 물광을 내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.
도테랑이요?
네, 도테랑이에요.
어, 네.
네, 다 이뻐요. 도테랑들이. 요 아이가 도테랑이었고요.
아, 이것도 뚱이네?
오팔리나? 뚱!
뚱팔리나네, 뚱팔리나.
어, 뚱팔리나, 뚱팔리나.
아, 진짜 뚱뚱하다, 이거는.
네, 요 아이는 많이 묵은 아이예요. 요게 얼굴 하나에 살짝 보면 여기 아가도 달려 있어요.
어, 어, 이런 건 얼마예요?
네. 할인해서 이천 원. 그래서
이런 거 원래 한 삼, 사천 원 해야 되죠?
그러죠. 이렇게 묵은 거라서 좀 금액이 좀 올라가는데 오픈 기념으로 해서 할인해서 이천 원으로 나갈 거예요.
음, 네. 아, 진짜 싸네.
네, 이런 쌍두도 운 좋으시면 이런 쌍두도 받으실 수 있으세요.
네. 어, 그럼 뭐 따로 연락을 해야 되나?
아니요, 아니요.
내 거 좀 쌍,
연락은, 연락하시면은 제가 외두로 보내요.
쌍두로 좀 어떻게 좀.
<laughs> 외두 쌍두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이렇게 예쁜 아이를 품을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.
네. 네, 뚱팔리나였고요.
네, 요 아이는 미인이에요.
어, 걔도 뚱뚱하네. 왜 이렇게 다 뚱뚱해?
요 아이도 굉장히 묵은 아이예요.
어, 이거 예쁘다.
요 아이도, 네, 요 아이도 굉장히 묵은 아이라서 참 예쁘죠.
네. 네.
할인해서 제가 삼천 원에 내보낼 거예요.
네. 와, 너무 싼 거 아니에요?
요 아이는 정말 많이 먹었어요. 자연군생에다가 자구도 이렇게 많은 아이들은 오두까지 있어요.
그리고 요 아이를 좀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는요, 나나우꾸민이에요. 이게 바로 목도리 수형이죠.
네.
엄마 입에 아가들이 쪼르륵 이렇게 있는 걸 목도리 수형이라고 해요. 지금 요 하엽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어떤 분은 하엽 정리를 하지 말고 보내달라 하시는 분도 계세요. 이, 아, 요 띄는 재미를 뺏지 마세요.
아니, 해서 보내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?
아, 저도 좀 요 재미를 좀 느끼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
아, 어,
그래서 이렇게 하엽을 제거 안 해서 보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받으시면은 사랑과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하엽을 좀 떼세요.
네, 나나후크미니.
자, 요렇게, 네, 이렇게 목도리 두른 나나우꾸민이에요. 요 아이도 할인해서 삼천 원이에요.
예요?
요 아이는 라일락이에요. 얼굴이 참 곱죠. 곱죠?
와, 크다, 이거는.
네, 많이 묵은 아이예요. 입장에 금줄도 팍팍 갔답니다.
라일락이었고요.
요 아이 혹시 알까요?
양진.
어, 그새 봤네요.
네.
네.
<laughs>
자, 요 양진도 요 나나우꾸미니처럼 목도리 수형이에요.
네. 어, 아, 그렇네요.
네, 제가 이 목도리 수형과 밥공기 수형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제가 골라오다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로 이렇게 선별을 하더라고요.
네.
근데 요 모양이 예쁘죠? 이 양진도 할인해서 삼천 원에 나갈 거예요. 요 아이도 하엽이 정리 안 돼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. 사랑과 정성을 들여서 하엽 좀 떼주세요.
네, 양진이었고요.
수연은 모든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죠? 또 한두 개는 다 갖고 계실 거예요.
예쁘잖아요. 네.
요 수연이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. 물을 자주, 많이가 아니고 물을 자주 주다 보면은 이렇게 수연이 얼굴이 예뻐요. 근데 대체적으로 수연 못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물을 많이 아끼시더라고요.
음. 아, 얘는.
물을 많이 아끼면 요 아이가 진상이 돼요. 그러니까 물 인심을 좀 후하게 쓰세요. 제가 할인해서 할인해서 정말로 착하게 이천 원에 보낼 거예요.
와, 이거 가격 좀 생각 좀 해볼게요. 이렇게 팔면 안 될 것 같아요.
오픈 때만, 네, 오픈 때만 많은 회원님들이 좀 오셔서 구입하시, 구입하셔서
아, 오픈 때. 네. 오픈 빨!
수연 구하기가 참 힘들어요.
음.
그래서 요렇게밖에 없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아시죠?
와, 이거 되게 예쁘네.
유명한 파랑새. 물들, 네, 물들면 빨강새라고들 하죠.
어, 거의 지금 빨강새인데? 이미 빨강새 아니에요, 이 정도면?
맞아요. 많이 지금 빨강새예요. 그래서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라서 예쁘죠?
하나 보여주세요. 오, 오, 빨강새.
네, 그래서 요 아이도 할인해서 이천 원에 나갈 거예요. 어, 요 아이는 너무 색깔이 곱지 않아요? 요 아이는 라피네예요. 달피나, 달피나, 날피네가 아니야. 아, 이거 편집 좀 해주세요.
음.
요 아이는 달피나예요.
달피나.
네, 너무 색상이 사랑스럽지 않아요?
어, 예쁘네.
진짜 예쁘죠?
진짜 빨갛네.
예, 빨간 신품종 같지는 않아요.
이게 신품종인가요?
조금 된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가져온 적은 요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.
음, 달피나. 어.
달에 피는 꽃, 달빛에 피는 꽃 그런 것 같아요. 달피나.
네, 그렇답니다.
네.
네.
그래서 요 아이들은 좀 모둠으로 심어도 참 이쁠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할인해서 삼천 원이에요.
네.
이 아이도 굉장히 유명한 아이죠?
홍등!
홍등이에요. 맞아요. 홍등이에요. 초창기에는 십만 원이 넘었어요. 이 얼굴 하나에.
아, 진짜요?
네, 굉장히 비쌌거든요.
네.
근데 지금은 많이 착해졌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번에 할인해서 오천 원에 보낼 거예요. 홍등도 요것밖에 없어요.
어, 아, 예쁘다, 근데.
정말 예쁘죠?
네.
모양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균형도 참 잘 잡혔어요.
오.
다음 주 목요일날 오픈한다고 했죠.
네.
오픈할 때 쇼핑몰에서 판매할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판매를 할 거예요.
음.
이렇게 해서 얼마 이렇게 나갈 거예요.
어. 아, 그럼 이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 거죠? 이 묶음 종류가.
그렇죠. 요게 한 세트예요.
어.
이렇게 해서 판매를 할 거고요. 판매할 종류를 조금 소개해 드릴까요? 살루철화. 이 아이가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들어요. 조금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가 아니죠.
음. 어, 살로 쳐라.
아직까지는 좀 귀하답니다. 이 아이가 마르셀이에요.
어, 마르쉐.
마르셀. 이 아이가 마르셀. 여기가 오팔리나.
이건 서비스잖아요.
아니에요. 서비스 아니에요.
서비스인데.
아니에요. 이렇게 다섯 개 묶여서 얼마 나갈 거예요.
네. 아, 그런 거라고.
그래서 네, 여기 금줄도 물었네요. 이 아이는 드라큘라.
드라큘라 철화.
전체적으로, 네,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드라큘라 철화고요. 이 아이는 나나우꼬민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, 네, 묶여서 판매를 할 거예요.
음, 아까 소개했던 거네. 아, 다른 묶음도 한번 보여주세요.
네, 다른 묶음도 한번 볼까요? 네, 이렇게 여섯 개가 한 세트, 대략 한 이만 원 정도 선에 다 나갈 거예요.
할인해서 이만 원이라는 거죠.
네, 할인해서 이만 원.
어, 베르테르.
아, 베르테르 참 예쁘네요.
반갑고.
아, 너무 예쁘네요. 여기 한번 보세요.
와, 이건 종류 너무 많다. 이거 엄청 비쌀 것 같은데?
여기는 둘, 넷, 여섯, 둘, 넷, 여섯, 여덟. 요렇게 여덟 가지예요. 요렇게 해서 이만 원 정도에 나갈 건데 수량이 보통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일곱 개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음,
묶음 열일곱 개 좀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요렇게 다섯 가지로 묶었어요. 수박복랑금, 오팔리나, 아담, 에케마리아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정말 이쁜 아이인데요. 홍먼로 변이금이에요.
음.
쉽게 만나볼 수 없는 아이거든요. 이 아이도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묶음으로 해서 판매를 할 거예요. 이 아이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,
이건 뭐 두 개밖에 안 묶여 있네요.
이 아이는 철화예요. 오닉스 철화, 레드탄 철화. 그래서 이 아이는 가격대가 좀 있어서 이렇게 두 개 묶어서 나갈 거예요.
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